블루투스 스피커 베스트 쓰리 성능과 디자인 모두 잡은 스피커 완벽 분석. 작지만 강력한 사운드를 어디서든 즐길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. 혹시 야외에서 음악을 듣고 싶지만 물이나 먼지가 걱정되신 적 있으신가요? 또는 오랜 시간 동안 음악을 듣고 싶은데 배터리 때문에 불안하셨나요? 게다가 작고 가벼운 디자인을 원하셨다면 주목해주세요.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줄 제품이 바로 Soundcore Select 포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이 스피커는 아이피 육십칠 등급으로 설계되어 있어 물과 먼지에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그래서 걱정 없이 야외 활동을 할 수 있죠. 최대 이십 시간 동안 끊임없이 음악을 재생할 수 있는 긴 배터리 수명도 제공합니다. 더불어 초소형 디자인 덕분에 어디든지 쉽고 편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. Soundcore Select 포와 함께라면 이제 언제 어디서나 마음껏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야외에서도 파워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스피커를 찾고 계신가요? 요즘같이 날씨가 변덕스러울 때 음악을 마음껏 즐기고 싶지만 걱정되시죠? MLOVE 블루투스 스피커라면 그런 고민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이 스피커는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비나 물이 닿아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또한 사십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넓은 공간에서도 수준 높은 음질을 제공합니다. 소리가 작아서 아쉬웠던 경험은 이제 잊어버리세요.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MLOVE 블루투스 스피커로 야외에서도 최상의 사운드를 만끽해보세요. 집에서 노래방의 즐거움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 주목해주세요. 복잡한 장비와 번거로운 설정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. 바로 T 십칠 노래방 기계가 그 해결책입니다. T 십칠은 간편한 설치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. 두 개의 무선 마이크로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풍성한 시간을 보내기에 충분합니다. 블루투스 스피커와 함께 다양한 색상의 알지비 조명이 생동감 넘치는 분위기를 더해주니 단순한 일상을 벗어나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T 십칠으로 집에서 무한 노래방 파티를 즐겨보세요.